언젠가부터 캘리포니아의 거리, 그 중에서도 엘에이 한복판에 한글로 된 간판이 하나둘씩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김치하우스, 사랑약국, 다정한 카페 같은 간판들이 영어와 스페인어가 대부분이던 거리 한복판에서 묘하게 눈길을 끌기 시작한 겁니다. 하지만 그건 단지 예쁜 글자나 이국적인 느낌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 간판에는 말하지 못한 이야기, 그리고 이민자들의 말 대신 내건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예전 같으면 코리아 파머시, 킴즈 토푸 하우스 같은 이름으로 영어 간판을 내걸었을 업장들이 이제는 사랑약국, 진국순두부, 마음슈퍼처럼 한글 고유의 단어와 감정을 담은 이름들로 자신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누구나 알아보라고 내건 이름이 아니라 잊지 않기 위해 걸어둔 이름들. 이 간판들은 살아남기 위해, 살아있음을 증명하기 위해 세상에 걸어둔 또 하나의 말이었습니다. 한글 간판이 유독 눈에 띄는 건 단지 시각적인 아름다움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언어라는 껍데기를 넘어 정체성과 감정, 기억을 담아내는 그릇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릇 위에 올려진 글자는 그들이 미국 땅에서 지워지지 않기 위해 기억해달라고 걸어둔 한글이라는 이름표였습니다. 한글 간판이 늘어나는 현상에 대해 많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요즘은 K컬처가 대세잖아. K-팝, K-드라마, K-푸드. 그 연장선에서 한글 간판도 단순한 트렌드처럼 여겨지곤 합니다. 하지만 그 진단은 절반만 맞습니다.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의도적인 선택, 그리고 지워지지 않기 위한 외침입니다. 한글 간판은 어떤 업장의 마케팅 전략이나 한류 인기에 편승한 스타일의 문제가 아니라 정체성을 드러내기 위한 선언문에 가까운 존재입니다. 미국의 대형 간판거리 속에서 한글은 누군가에겐 못 알아보는 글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에겐 우리는 여전히 여기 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일 세대 이민자들에게는 이 간판이 단순한 상호명 그 이상입니다. 영어에 능숙하지 않아도 이 간판을 보면 가게 안으로 들어설 수 있습니다. 그곳에는 익숙한 말, 익숙한 음식, 그리고 내가 환영받을 수 있는 공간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캘리포니아 주립대의 지역 언어 사회학 보고서에 따르면 한글 간판의 확산은 언어 문화의 침투가 아닌 공동체의 존재감 회복과 관련된 상징적 표현으로 분석됩니다. 한글 간판은 말합니다. 여기가 우리 자리다. 우린 사라지지 않았다. 그리고 계속 여기에 있을 것이다. 그건 유행이 아니라 기억을 지키는 방식이었습니다. 한글은 단지 읽기 위한 문자가 아닙니다. 어쩌면 보이기 위한 문자에 더 가까운지도 모릅니다.
읽지 못해도 한글 간판을 보는 순간 느껴지는 인상은 분명합니다. 단정하면서도 따뜻하고 간결하면서도 감성이 담긴 글자. 미국 출신의 디자이너 조엘 맥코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글은 구조 자체가 아름다워요. 곡선과 직선이 균형 있게 섞여 있고 특히 사각형 안에 담긴 문자 배치는 디자인적으로 완성된 로고 같아요. 그래서 읽지 못해도 시선이 가고 기억에 남습니다. 이런 시각적 매력은 실제 간판 문화에서도 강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국계가 아닌 비한인 업주들도 자발적으로 한글 간판을 사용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엘에이 남부에 있는 라틴계 미용실 미소살롱은 스페인어 사용자들 사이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는데 간판은 완전히 한글로 미소살롱이라고만 적혀 있습니다. 사장은 말합니다. 사람들이 물어봐요. 이 글자가 무슨 뜻이냐고. 미소는 스마일이에요 라고 설명해주면 다들 좋아해요. 간판이 대화를 만들어줘요. 베트남계 커피숍 달빛 커피는 달과 빛이라는 단어에서 느껴지는 낭만성과 한글의 미적 구조에 반해 간판을 그렇게 지었다고 말합니다. 한글은 간판이 아니라 작품 같았어요. 제 브랜드의 감성을 담고 싶었거든요. 이처럼 한글은 언어의 기능을 넘어서 시각적인 정체성과 감정의 상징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읽히는 글자가 아니라 느껴지는 언어, 기억되는 이미지, 그리고 공간의 온도를 바꾸는 시선의 문장이었습니다. 캘리포니아 어딘가 낡은 골목에 붙은 작고 소박한 간판 하나, 정인의 떡볶이라는 네 글자가 흐릿한 햇살 아래에서 사람들을 바라봅니다. 그 가게의 주인 정희 할머니는 올해 여든을 넘기셨습니다. 이민 온 지 사십 년이 넘었지만 여전히 영어는 서툽니다. 하지만 그 간판은 누구보다 분명하게 그녀의 이름을 말해줍니다. 영어 간판은 내가 못 읽으니까 내 가게 같지가 않더라고요. 그런데 정인애라고 쓰고 나니까 여기 진짜 내가 사는 곳 같았어요. 할머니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할머니의 간판을 알아본 건 단지 한국인 손님들만이 아니었습니다. 그 글자의 생김새와 소리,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정서 때문에 이웃 주민들도 정인의 떡볶이를 기억하게 됐습니다. 그 간판은 읽히려고 만든 게 아니라 기억되기 위해 만든 이름이었어요. 또 다른 이야기. 이십 대 청년이 창업한 조그마한 가게, 마음 슈퍼. 이 가게는 단순히 물건을 파는 공간이 아닙니다. 정신건강 문제로 오랫동안 힘들었던 청년이 치유의 공간을 만들기 위해 시작한 작은 시도였죠. 그가 가게 이름으로 고른 단어는 마음. 그는 말합니다. 마인드, 하트 다 한 단어로는 부족했어요. 근데 마음은 그 두 가지가 같이 들어있어요. 슬플 때도 고마울 때도 외로울 때도 쓸 수 있는 단어잖아요. 영어엔 없는 따뜻함이 있어요. 마음 슈퍼라는 이름은 가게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손님들의 표정을 다르게 만들었습니다.
그 이름을 보는 것만으로도 어딘지 모르게 안도하고 미소를 지으며 문을 열게 되는 힘. 그게 바로 한글 간판이 가진 정서의 온도였습니다. 이들의 간판은 장사를 위한 간판이 아니었습니다. 이름을 잃지 않기 위한, 그리고 마음을 잊지 않기 위한 조용한 간판들이었습니다. 팬데믹 이후 많은 사람들이 관계를 잃었습니다. 거리두기, 격리, 폐쇄된 일상 속에서 가족, 이웃, 공동체라는 말은 점점 낯설어졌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그 단절의 시간은 우리가 진짜 잃고 싶지 않았던 것이 무엇인지 다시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캘리포니아의 한인 커뮤니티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몸은 미국에 있지만 마음은 늘 두 개의 언어 사이에 걸쳐 있던 사람들, 그들은 그 어려운 시기를 지나며 다시 묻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누구고 어디에 속해 있는가? 그리고 놀랍게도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 한글 간판이라는 형태로 거리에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한글은 단지 한국어 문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누군가에게는 관계를 기억하는 말, 누군가에게는 정의 무늬가 묻어있는 언어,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감정을 가만히 다독여주는 방식입니다. 특히 이민 이 세대들은 영어로 교육받고 영어로 생각하며 살아가지만 놀랍게도 한글 간판 앞에서는 자신을 더 자랑스럽게 여긴다고 말합니다. 엘에이에 사는 한 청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영어로 살지만 한글로 숨쉽니다. 영어는 설명이고 한글은 숨결이에요. 그 말처럼 한글 간판은 이제 단지 무엇을 파는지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누가 여기 살아가는지, 이 골목에 어떤 감정이 있는지를 말해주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한글이 거리 곳곳에 다시 걸리는 이유는 유행도 디자인도 아닙니다. 이름을 되찾고 마음을 나누고 공동체를 다시 껴안기 위해서입니다. 간판은 단지 무언가를 보여주는 말이 아닙니다. 그건 어떤 장소, 어떤 사람, 어떤 시간을 세상에 남겨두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민자에게 간판은 생계의 시작이자 자신이 이 땅에 존재한다는 증거입니다. 그 중에서도 한글로 적힌 간판은 조용하지만 강한 목소리를 담고 있습니다. 나는 여기에 있다. 나는 여전히 한국어로 숨을 쉰다. 한글 간판은 그 자체로 언어적 저항이었습니다. 여기서도 나는 한국인이고 내 말과 내 감정은 지워지지 않았다는 문화적 사랑 고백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간판은 단순한 장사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말이 아니라 말의 자리를 지키는 방식. 세상에 남겨둔 한 줄의 이름이 자신의 뿌리와 감정을 잊지 않게 해주는 가장 확실한 언어가 되었던 겁니다. 엘에이 외곽 한인 마트 앞에 새로 붙은 간판에는 늘봄 가게라는 네 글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가게 주인인 중년의 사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냥 봄이 아니고 늘봄이에요. 고향 봄을 잊고 싶지 않아서요. 매일매일 여기서 고향 냄새가 났으면 좋겠어요. 그 네 글자는 계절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건 그가 어떤 마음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지를 보여주는 말이었습니다. 해질 무렵의 거리, 붉게 물든 LA 하늘 아래 사랑약국, 진국순두부, 정다방 같은 간판들이 낯선 도시의 풍경 속에 따뜻하게 걸려 있습니다. 그 간판들 하나하나에는 이름이 있었고 기억이 있었고 사라지지 않으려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한글 간판은 단지 상호명이 아니라 기억의 단어였습니다. 낯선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서로를 잊지 않기 위해, 서로를 안아주기 위해 꺼내든 이름이었습니다. 언어는 말이 아닙니다. 말은 마음이고 간판은 그 마음이 세상에 걸린 모양입니다. 그 이름, 그 글자, 바로 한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